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3월 6일 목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자 예수님은 자신이 당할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시고 제자들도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따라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9장 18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18절에서 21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실 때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죽은 세례 요한이나 엘리야나 예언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으십니다. 이에 베드로는 하나님의 그리스도라고 대답합니다. 그동안 누가는 천사들이나 귀신들을 통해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알렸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오랜 시간 예수님과 함께하며 가르침을 받은 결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도 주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오랜 시간 가르치며 그리스도라 고백하게 하신 예수님처럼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도록 인내하며 복음을 계속 전파합시다. 22절에서 27절 말씀을 보시면 베드로의 그리스도라는 고백으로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당하실 죽음과 부활에 대해 알려주시며 그들이 걸어야 할 길을 구체적으로 설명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신 고난의 길과 죽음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승리하시고 부활하실 것입니다. 본문의 십자가는 로마식 사형을 의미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는 것은 제자로서 가는 길은 사형당할 위험이 있는 길이기에 그 위험에서 벗어나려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길을 가든지 자기 목숨을 부인하고 영생의 길을 가든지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당시의 제자들처럼 목숨을 내걸며 신앙을 지켜야 할 만큼 위험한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아를 죽이며 말씀대로 순종해야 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주님을 따르고 주님이 가신 길을 가게 하시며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의 탐욕과 폭력, 불의와 무자비함에 저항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시대 정신을 거스르는 것은 목숨을 거는 모험일 수밖에 없습니다. 날마다 결단하고 매 순간 기도하며 정의와 평화의 길로 걸어갑시다. 우리의 입술로 강요하지 않아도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